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장후 톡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보다는 시장이 나아졌다는 것을 조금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. 양시장이 모두 회복을 했다라고 하지만 종합주가지수에서는 보합권 정도로 마감을 해서 그렇게 강세장은 아니었습니다. 대신에 이제 코스닥에서는 조금 어제 하락한 부분들을 일부 회복을 하면서 어 그래도 반등하는 모습들의 시장들이 나와주었습니다. 자, 일단은 좀 보니까 양쪽 시장에서 좀 상이하게 흘러간 부분들이 있어요. 그만큼 코스닥 상위권 어, 코스피에서 무거운 종목 위주로는 좀 큰 상승들이 나오지 않기 때, 않았기 때문에 지수가 끌어올라가지는 못했었습니다. 결국에는 뭐 코스닥 쪽에서만 작은 어떤 기업체 쪽에서만 상승이 좀 나왔는데 어, 이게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된다라기보다는 양쪽 지수가 번갈아 가면서 조금 상승하려고 하는 약간의 요즘에 트렌드가 있었습니다. 특히 이제 코스닥 쪽이 좋았었으면은 코스피가 안 좋거나 코스피가 안 좋았으면 코스닥 쪽에서 상승이 나오면서 양쪽 동시보다는 양쪽 한쪽 어느 한쪽의 어떤 트렌드, 상승 트렌드가 좀 보여주면서 최근 들어서 같은 증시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시장의 모습을 좀 보여준다는 게 좀 특이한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수급적인 측면을 좀 살펴보자면 개인과 외국인이 거래소에서 매수를 한 상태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 혼자 홀로 수입 매수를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아, 뭐 기관까지도 뭐 작은 수급이 들어왔긴 했지만 뭐 외국인과 기관 정도 매수 수급으로 잡히고 있습니다. 잡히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뭐 그리고 나서 이제 열리는 해외 증시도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자면 특히 이제 유럽 증시가 지금 현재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유럽 증시가 이제 영국, 뭐 프랑스, 독일이 열려 있는 상황인데 시장 대비해서 현재 예상치보다는 훨씬 더 좋은 상태로 어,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음보, 하, 계속해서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제 추후에도 조금 보합권 내지에는 아무래도 좀 하락을 좀 기대 예상 정도는 해봤지만은 오늘 뭐 그렇게까지 되지 않아서 이 정도 시장이면 만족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, 곧 있으면 이제 어, 열리게 될 미의 증시에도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. 거기에 따라서 상승으로 마감이 된다 한다라면은 그동안에 상당히 좀 많이 빠져 있었거든요, 시장이. 그만큼 우리가 침체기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 대비해서 많이 수익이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 지금 시장이 안 좋을 때, 좀 떨어졌을 때 힘들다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이제부터는 반등을 하게 될 시에는 종목들이 조금씩 조금 빨리 올라갈 테니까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최근 들어서 이제 테마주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테마주를 확인, 이제 테마주를 좀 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어, 가지고 있는데 한번 테마주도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같은 경우는 보니까 미세먼지 테마주, 최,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미세먼지가 어, 심해짐에 따라서 미세먼지 관련주들이 일제히 올라주었고, 또 새로운 테마가 하나가 생겼는데 정책 관련주에서 뭐 화폐개혁 테마로 한네트가 십칠 퍼센트, 어, 청호 컴넷, 케이씨티가 올라가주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사대강 테마도 일제히 한번 올라가 주었습니다. 보안 테마까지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타났는데, 일단은 뭐 이렇게 시장 대비해서는 강세를 보였지만 다른 종목들도 일부는 어, 대부분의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좀 한토 한숨 튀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일 역시도 좀 반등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요 며칠 사이간은 좀 다시 한 번 더 올려주는 시장이 나올 것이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손실 났거나 아니면은 뭐 보유 중인 종목들은 수익 충분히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, 내일 장중 톡톡 때 계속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